이솝우화 시리즈 꾀 많은 당나귀. 어느 여름날 소금 장수가 당나귀를 끌고 시장에 가고 있었다. 당나귀의 등에는 소금이 잔뜩 실려 있었다. 에휴, 힘들어. 짐이 왜 이렇게 무겁지? 당나귀는 매일 무거운 소금을 지고 나르느라 매우 지쳐 있었다. 한참 가다 보니 시냇물이 나왔다. 시냇물 속의 돌멩이에는 이끼가 끼어서 미끄러웠다. 힘이 빠진 당나귀는 미끄러운 돌멩이 위를 비틀거리며 걸었다. 그러다가 그만 발을 헛디디는 바람에 시냇물 속으로 풍덩 빠지고 말았다. 허우적거리던 당나귀는 간신히 몸을 일으켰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조금 전까지만 해도 무겁던 짐이 가볍게 느껴졌다. 아하, 짐이 물에 젖으면 가벼워지는구나. 꾀가 생긴 당나귀는 그 뒤부터 시냇물을 건널 때마다 일부러 쓰러지곤 했다. 그때마다 소금이 물에 녹아서 등이 가벼워졌다. 아니, 이놈의 당나귀가! 소금 장수는 화가 잔뜩 났다. 옳지, 이 당나귀가 한 번 넘어지더니 꾀가 생겼나 보구나. 소금 장수는 곰곰이 생각한 끝에 이번에는 솜을 당나귀 등에 잔뜩 지웠다. 아무것도 모르는 당나귀는 어서 빨리 시냇물로 가려고 부지런히 걸었다. 저만치 시냇물이 보이자 당나귀는 재빨리 시냇물로 뛰어들어 일부러 쓰러졌다. 이젠 가벼워졌겠지. 당나귀는 속으로 웃으며 몸을 일으켰다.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인지 당나귀의 몸이 말을 듣지 않았다. 솜이 물에 젖어 훨씬 무거워졌기 때문이다. 빨리 일어나 이 나쁜 당나귀야! 소금 장수는 회초리로 사정없이 당나귀를 때렸다. 괜히 꾀를 부리다 이게 무슨 꼴이람. 가까스로 일어선 당나귀는 끙끙거리며 걸었다. 꾀가 많아도 잘못 쓰면 스스로의 꾀에 자기 자신이 곤경에 처할 수도 있단다. 다음에 또 만나요.